여러분 안녕하세요. 안전한티비 아나운서 이혜리입니다. 주말을 앞둔 즐거운 금요일, 본격적인 여름 휴가철이기도 하죠. 지금 여러분들은 어디에 계신가요? 산이신가요? 바다이신가요? 그런데 여러분, 이번 주말 안전에 각별히 주의하실 사항이 있습니다. 바로 태풍인데요. 지난 7월 21일 발생한 제5호 태풍 노루가 현재 일본 오키나와 근처로 북상 중인데요. 오늘 페이스북 라이브 방송을 통해 태풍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와 함께 또 북상 중인 태풍 노루에 대한 정보도 전해드릴 테니까요. 꼭 본방 사수해 주시고 시청하시다가 궁금한 사항은 댓글로도 많이 참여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태풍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실 분을 모셨어요. 국립재난안전연구원에 근무하는 이치현 연구관님입니다. 연구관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국립재난안전연구원 방재연구실에 근무하는 이치현입니다.
네. 그나마 우리나라 직접적인 영향권은 아니어서 다행이에요. 그래도 이 한치 앞을 내다볼 수도 없고 또 예측도 할 수 없기에 참 걱정이 되는데요. 이 노루라는 태풍이 무서운 태풍인가요? 아니면 걱정을 좀 덜해도 되는 태풍인가요?
예, 지금 태풍 5호 태풍입니다. 그래서 노루는 지금 크기는 작지만 그 중심기압이 955 헥토파스칼이고 그다음에 최대 풍속이 시속 144km인 강한 강도를 가진 태풍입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 주의 깊게 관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연구관님만 믿고 <laughs> 이 노루라는 태풍은 어떤 태풍인지 또 어떤 경로로 진행이 되는지 저희와 함께 하신다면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그런데 이름이 아주 친숙해요. 노루거든요. 노루, 매미 이런 친숙한 이름을 들으면 막 걱정이 되다가도 또 걱정이 사라지기도 하는데 이런 태풍의 이름은 도대체 어떻게 결정이 되는 건가요?
예, 보통 그 태풍은 발생한 후에 일주일에서 길게는 열흘 정도까지 이제 지속되는데요.
네.
동시에 같은 지역에서 하나 이상의 태풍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태풍 이름을 혼동하지 않도록 각각의 태풍에 대해서 이름을 붙입니다.
네.
태풍에 이제 처음 이름을 붙인 거는 이제 호주 예보관들이었는데요.
예.
당시에는 자신들이 싫어하는 정치인이나 싫어하는 사람들의 이름을 붙여서 쓰다가 이제 2차 세계대전 이후에 미 공군, 그다음에 해군 등의 예보관들이 자신의 와이프나 이제 아내 이름, 그러니까 그 여자친구 이름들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아, 예. 네. 아, 싫어하는 사람의 이름이었다가 좋아하는 사람의 <laughs> 이름으로 바뀌었네요.
예, 예.
이 태풍의 이름을 그런데 예보가들이 그렇게 마음대로 정해도 되는 건가요?
예전에는 그랬는데요. 예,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예, 지금 이제 유엔 산하에 태풍위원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태풍위원회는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 14개국의 그 회원국이 그 구성원으로 되어 있는데요.
네.
이 14개국의 회원국에서 각각 그 국별로 10개씩 제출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총 140개가 되겠죠.
아,
그리고 이제 그 제출된 140개의 태풍 이름을 그 1조부터 5조까지, 즉 28개씩 나눠서요.
예.
이제 1조부터 5조까지 순차적으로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전에는 보통 이제 서양식 태풍 이름을 많이 썼지만 지금은 이제 아태 지역의 국민들의 어떤 그 태풍에 대한 경각심을 높이고 그다음에 경계를 강화하기 위해서 각 국에서 제출한 고유한 이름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5호 태풍 노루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국에서 제출했는데요.
예.
그래서 현재 이제 5조에 속한 이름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2017년 그 총 11개의 태풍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11호 태풍 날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북한에서 이제 제출한 이름이고요.
네.
이제 향후에 이제 발생할 12호 태풍인 경우에는 이제 순서대로 해서 홍콩에서 제출한 반얀 이름이라는 이름을 사용하게 됩니다.
예. 아, 그렇군요. 이 태풍의 이름에도 그런 재미있는 이야기들이 있다는 사실 참 흥미로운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또 가장 궁금한 것은 이 태풍이 어느 때는 일본을 향해 가기도 하고 또 어느 때는 우리나라 쪽으로 북상하기도 하잖아요. 그 경로가 어떻게 결정되는 건지 궁금하거든요.
예, 일단 태풍은 그 열대성 저기압입니다. 그래서 이 태풍은 고기압의 가장자리를 따라서 이동하거든요. 쉽게 말하면 이제 그 아주 컴컴한 동굴에 들어갔을 때, 앞이 안 보였을 때 이제 벽면을 이제 더듬으면서, 벽면을 더듬으면서 앞으로 진행하는 것과 같다고 이제 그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아,
즉 이제 태풍은 고기압의 겉면을 따라서 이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영향을 미치는 태풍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로 여름철에 발생하지 않습니까?
네, 그쵸.
여름철에는 이제 북태평양 고기압이 이제 강하게 발달을 하게 되는데요. 이제 일본 쪽에 그 북태평양 고기압이 어떻게 발달하는지에 따라서 이제 이 태풍이 우리나라로도 오기도 하고 일본으로 꺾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즉 북태평양 고기압이 이제 우리나라 동해안 쪽으로 이렇게 좀 가깝게 강하게 발달돼 있으면 태풍이 이제 우리나라 쪽으로 북상하게 되고요. 반대로 일본 쪽 가까이 북태평양 고기압이 이제 발달을 하게 되면 일본 쪽으로 가장자리를 따라서 이동하기 때문에 일본 쪽으로 북상하게 됩니다.
예.
예, 하지만 이제 그 태풍의 경로 같은 경우에는 매우 유동적이라서 예외적으로 올 경우도 많은데요.
그렇죠. 예, 예.
예를 들어서 일본의 본토를 지나서 동해안으로 들어오기도 하는데, 이런 경우에는 이제 그 고기압의 이상 배치나 제트기류 등의 이제 다양한 변수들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은 이 노루도 또 어떠한 변수가 있을지 모르는 거네요.
예, 지속적으로 이제 관찰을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로 관통했던 태풍 중에 제 기억에 떠오르는 게 매미, 루사 같은 것들인데요. 이렇게 태풍의 직접적 영향을 받으면 그 피해도 상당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태풍은 이제 강한 바람과 집중호우를 동반하는 그 자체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아주 큰 이제 기상현상입니다.
네.
그래서 그 심한 경우에는 이제 건물이 붕괴되기도 하고 이제 하천이 범람해서 이제 막대한 피해를 이제 입히기도 하는데요.
네.
예를 들면 이제 1945년에 일본의 나가사키에 떨어진 원자탄의 약 한 10,000배 정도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게 이제 태풍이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 원자탄 맘대요?
사회자분도 이제 아까 언급하셨는데 이제 우리나라에 영향을 미친 태풍 중에 2002년에 루사가 있습니다.
네네.
이제 지금까지 그 피해액이 가장 컸는데요.
네.
이제 루사 같은 경우에는 경남, 그다음에 경북, 그다음에 강원도 이렇게 차례대로 북상하면서 우리나라에 막대한 피해를 이제 끼쳤는데, 그 당시에 약 5조 1,400억 원의 그 피해를 입히기도 했습니다.
네. 와. 정말 엄청난 피해를 준 태풍이었네요. 부디 지금 북상 중인 태풍 노루는 아무 피해 없이 잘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이 노루의 북상 경로는 어떤가요?
아까도 서두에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제 그 태풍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그 지속 기간이 되거든요.
예.
근데 이번 5호 태풍 노루 같은 경우에는 7월 21일 날 발생해서 지금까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11호 태풍이 발생을 했는데 아직까지 5호 태풍이 유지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약간 특이한 상황인데 지금 현재 노루는 오키나와 그 동북동쪽 그 450km 지점에 위치하고 있으며 한 시속 15km 정도의 속도로 이제 일본 규슈 쪽으로 이제 지금 따라서 이제 북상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이 태풍으로부터 피해를 또 막으려면 철저한 대비가 필요하겠죠. 태풍 대비 행동 요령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자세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태풍과 관련된 행동요령은 이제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네.
태풍이 오기 전, 그 다음에 태풍이 왔을 때, 그리고 태풍이 지나간 후가 되겠는데요. 오늘은 이제 일단 태풍이 오기 전과 태풍이 왔을 때를 중점적으로 해서 설명을 이제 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이제 태풍이 오기 전에는 태풍 관련 정보를 TV, 라디오를 통해 수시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요새 그리고 스마트폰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그래서 날씨 어플이나 검색 포탈 서비스에서 이제 태풍 관련 정보를 수시로 확인하시길 바라고요.
그렇죠.
그다음에 태풍 정보 이외에 비상시에 어떻게 이동할 것인지 대피 요령을 사전에 숙지하시고, 그다음에 재난이 발생할 경우를 대비해서 응급약품, 손전등, 식수 등의 비상용품을 사전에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네. 예.
그리고 요새 휴가철이라 그 산간이나 계곡으로 피서를 가시는 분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단 태풍 예보가 발효가 되면 이러한 위험 지역에서는 반드시 이제 대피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네. 예, 그래야죠.
이에 이제 주택과 관련돼서는 바람이 약한 지붕, 그다음에 간판 등을 사전에 결박하시고, 이제 강풍에 대비해서는 이제 창문을 창틀에 테이프로 단단히 고정시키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차량 침수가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하천이나 해변, 그다음에 저지대에 이제 주차되어 있는 차량들을 안전한 지역으로 이제 이동시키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가정의 하수구, 그다음에 집 주변의 배수구 등을 이제 미리 점검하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이제 태풍 특보가 발효되면, 이제 태풍이 상륙하게 되면 일단은 이제 외출을 자제하셔야 됩니다.
아, 그래야겠죠.
예. 그리고 이제 그러나 부득이한 경우에 이제 외출하실 경우가 있는데, 특히 차량으로 이동하실 경우에는 이제 아무리 이제 태풍이라는 게 집중호우와 강한 바람을 동반하기 때문에 저속 운행을 하셔야 되고요.
네네. 네.
그다음에 개울가, 하천변, 지하차도 등과 같이 침수 위험 지역은 반드시 우회하시길 바랍니다.
네.
이제 실내에서도 지키셔야 될 안전수칙이 있습니다. 이제 건물의 출입문, 창문 같은 경우는 강풍에 대비해서 미리미리 이제 닫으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창문이나 유리문에서 되도록 멀리 떨어져서 이제 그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 되고, 가스 누출로 2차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전에 차단하시고, 또한 감전의 위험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집 안팎의 이제 전기 시설에는 될 수 있으면 이제 만지시지 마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태풍 시에는 산간 계곡, 그다음에 상습 침수구역, 개울, 하천변, 해안가에는 절대 접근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농촌 지역에서도 이제 어르신들 논둑이나 물꼬를 보러 나가시는 일이 없도록 해야겠습니다.
예. 아, 절대 안 되죠.
예, 예. 이제 끝으로 이제 그 태풍이 지나간 후에는 이제 파손된 이제 시설물들이 있을 경우에는 가까운 동사무소나 이제 시군청에 신고해 주시고요.
네.
일단 이제 침수된 곳들이 이제 많이 발생할 수 있는데, 이제 침수된 곳에는 감전의 위험이 있고, 그다음에 물 이제 침수 자체 그 물 자체가 오염될 그 확률이 높기 때문에 물이 다 빠지기 전까지는 접근을 삼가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이와 같이 이제 태풍과 관련된 행동 요령들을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더욱더 자세한 사항은 행정안전부 홈페이지 첫 화면에 있는 비상시 행동 요령에 들어가셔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태풍이 오기 전에 반드시 들어가서 확인하시고 숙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연재해는 막을 순 없지만 철저히 대비한다면 그 피해를 줄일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태풍 기상정보에 계속해서 주목해 주시고 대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페이스북 댓글로 참여해 주시는 분들의 질문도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네, 오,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여기 보시면 박재영 님이 본방 사수 중 흥미롭네요 해주시고, 신선혜 님이 생방으로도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 너무 좋다며 잘 시청하겠다고 이렇게 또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그런데 질문은 아직 보이지가 않습니다. <laughs> 이것은 아무래도 연구가님과 제가 이 태풍에 대한 궁금증을 좀 속 시원하게 해결을 해드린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자, 그래도 오늘만 날은 아니니까요. 앞으로 저희 안전티비 많이 계속해서 방송할 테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연구가님 마지막으로 국민 여러분들께 당부의 말씀이나 좀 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한마디 해주세요.
네. 태풍은 강한 바람과 그다음에 호우를 동반하는 아주 큰 에너지를 가진 기상현상입니다. 비록 이번 태풍이 일본으로 향할 것으로 예상은 되고 있지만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계속되는 기상정보와 그다음에 재난정보에 관심을 가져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좋은 말씀 또 태풍에 대한 많은 정보를 알려주신 이치현 연구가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태풍 대비 라이브 방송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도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앞으로도 행정안전부 안전한TV는 여러분들의 안전과 행복을 위해서 노력하고 소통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laughs>